자, 여러분 SK오션플랜트입니다. SK오션플랜트 여러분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살짝 캔들이 비슷합니다. 이런 구간 말이죠. 예, 그래서 여기 캔들 끝자락을 한번 이렇게 놓고 비교해 보시면 이런 그 11월의 캔들이죠. 11월의 캔들이 이제 여긴데, 과거에 여기 부분에서 예, 많이 이렇게 지지했던 구간이 또 보입니다. 이런 구간 말이죠. 그래서 월봉상에서 이렇게 아래꼬리가 많이 달렸던 지지했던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월봉상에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좀 편차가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오션플랜트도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 단 그동안 좀 거래대금이 좀 많이 줄어 있어요. 그렇죠? 거래대금이 84억 수준으로 84억 밖에 안 됩니다, 오늘. 그리고 이 그 매수 매도 거래량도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네요. 자, 그동안 SK오션플랜트가 무슨 뉴스가 있었는지 대략 한번 살펴볼까요? 자, 2시간 전에 나온 뉴스로는 이제 동남아 최대 방산 박람회에 참가한다는 이런 뉴스. SK오션플랜트가 방산 기업으로서의 또 도약을 준비하고 있구나. 태국 그 방위산업 3조 원인가요? 3조 원짜리 지금 수주를 뭐 하려고 조금 경쟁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요, SK오션플랜트가 이번 행사에서 1500톤급 경비함, 500톤급 고속함, 3600톤급 호위함 등 다양한 함정 플랫폼을 전시한다고 합니다. 이번 박람회 참가를 계기로 동남아 지역의 함정 수요 증가에 대응할 계획이고요. 혁신적인 함정 건조 기술력과 종합 시스템 제공 능력을 앞세워서 해외 고객과의 협력을 강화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3조 호위함 사업은 여기 뉴스가 나와요. 3조 태국 호위함 사업 HD현대, 한화오션, SK오션플랜트 3파전에 나선다. 자, HD현대는 3000톤급 수출 호위함 3종을 공개하고, 한화오션은 4000톤급 수출형 호위함을 전시하고, SK오션플랜트는 3600톤급 수출 호위함을 선보인다. 이것도 역시 태국 방산 전시회를 찾아서 호위함 역량을 선보이는 등 함정 수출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기사는요, 이거죠. 고성군에서 SK오션플랜트 매각 반대, 여야 민 단일 창구 제한, 뭐 이런 뉴스도 지금 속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뉴스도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고성군 지역 도의원과 구의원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SK는 SK오션플랜트 매각을 중단하고 투자와 고용 약속을 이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여야 함께하는 범고성 공동대책위원회를 구성해 모든 협의와 대응의 단일 창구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행하여야 합니다. 고성군은 이행 사항을 철저히 검증.
SK 측은 어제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이 마련한 주민 간담회에 참석해 매각 협상을 우선 중단하고 민과 소통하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자, 보셨죠? 요약을 하자면 이 SK 측이 어제 10일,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죠.
이 주민 간담회에 참석을 해서 매각 협상 우선 중단하고 주민과 소통하겠다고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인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다. 그리고 수급을 한번 관찰해 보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84억 정도밖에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았는데 이 수급을 한번 관찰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예, 제가 볼 때는요, 수급이 안 좋았던 때는 여기부터 이런 구간이에요. 뭐 10월 31일까지 이렇게 해도 좀 양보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대충 보시면 이 아래에는요, 특징이 하나 있어요. 예, 연기금하고 기타 법인의 물량이 계속 매도세로 나왔다는 겁니다. 10월 31일까지 기타 법인의 물량이 지금 예, 하루에 뭐 10억 단위로 20억 단위로 이렇게 나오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대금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도 더 이상 이제 오늘 만약에 80억 거래대금인데 기타 법인에서 10억 정도 매도 나왔다고 해봐요. 굉장히 큰 금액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까지는 이 11월 달 이후에는 기타 법인이 오히려 매수로 살짝 돌아선 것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큰 매도세로 이렇게 연이어서 매도를 하다가 최근 11월 달에는 살짝 살짝 매수도 들어오고 있고요. 매수와 매도를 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 수급도요, 최근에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메말라가면서 수급이 더 이상 악조건에 그 많이 이렇게 매도했던 연기금과 기타 법인의 수급이 이제 관찰되지가 않고 있다. 그러면서 거래가 거의 많이 줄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에 지수투매가 있었는데 그 지수투매도 멈췄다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보면 좋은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파악이 되고요. 여러분들 코스피 지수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여기가 이제 사이드카 걸렸던 그 날이고요. 여기서 3일 동안 우리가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그저께 여기 이 시작점 부분에서 올라왔어요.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도 이 4226포인트 정도 여기 이제 신고가 부분인데 여기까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은 여기가 이제 지수투매가 지금은 완전 완벽하게 이제 속임수 구간이 된 거죠. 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마이너스 6% 떨어지는 것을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이런 구간이 지나고 나니까 늘 그렇지만 지수투매가 나온 폭락이 나온 그때가 어떻게 보면은 예, 매수 찬스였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매번 그랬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도 그렇고요. 이런 단기 투매는요, 늘 뭐 1년에 몇 번씩 나왔던 그런 이벤트 중 하나였죠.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쫄 필요가 없다. SK오션플랜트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 좀 지쳐 계시죠. 지쳐 계시고 조금 좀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거래대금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아래꼬리죠. 여기가 제일 아래꼬리 부분이 되는 거죠. 월봉상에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 선 하나 그어 놓을까요? 예, 이런 부분 아래꼬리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예, 계속 이 19,000원대에서는 과거에 굉장히 많이 지지했던 구간이 있어요. 아래꼬리가 다 거기까지 닿았던 그런 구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SK오션플랜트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이렇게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뭐 좀 답답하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 항의 전화를요. 네, 좀 실시간으로 이거 좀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은 좀 도움이 될까, 이렇게 좀 전화를 주시는데, 그래서요 저랑 같이 이런 부분에서 실시간 대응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SK오션플랜트 방법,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공감이 된다 하시는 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SK오션플랜트 어디까지 가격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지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를 할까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문자까지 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바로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대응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제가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SK오션플랜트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제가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나는 USB 메모리 많아요 하시는 분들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SK오션플랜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냐고 질문 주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가 그냥 올려버릴까 그러면은 너무 이렇게 너도 나도 받아가시기 때문에 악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요. USB가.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비싼 USB입니다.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최근의 흐름을 굳이 조금 나눠보자면 여기 좀 제일 하단 부분에 떨어졌던 여기 시초가가 좀 지금 지지를 좀 받고 있죠. 이 날짜의 그 시초가 부분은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9,500원이거든요. 19,500원에서 여기 하나, 둘, 그리고 오늘은 살짝 이렇게 떠서 시작을 했고 여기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든 지켜주겠구나라는 그런 모습으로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수급도 한번 관찰을 계속 해보면서 내일도 모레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좀 실시간으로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겠고요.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여러분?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SK오션플랜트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SK오션플랜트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SK오션플랜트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